제4의 헌법기관이라고 할 수 있는 게 저는 헌재가 아니라 언론이라고 보는데 이 네 개의 견제와 균형의 기관들이 다 삼성 혹은 재벌들에 의해서 좌지우지되고 있는 현실이라면 하루빨리 바꿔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. 그래서 제가 아까도 같이 용기를 내주셨으면 좋겠다 싶고 그렇습니다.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될 몫이 되게 많다고 봅니다. 저는 여기까지예요. 저는 여기까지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돼요.
네. 박용진 의원의 이야기 어떻게 보셨는지요? 용기를 기자들한테 내달라 이런 요청을 하는 장면이 참 아이러니합니다. 예.
되게 충격적인 말이라고 생각해요. 왜냐하면 이런 말 언론제한테 이렇게 말하면 어떤 독재주의 있는 나라 같은 그런 느낌 좀 받지 못하거든요.
예.
그래서 왜냐하면 그 원래 그런 나라에서는 좀 사실 그대로 쓰면 뭐 감옥 가야 될지 뭐 고문 될지도 모르겠어요. 근데 우리 민주주의 뭐 되게 자연스러운 나라 여기 산다고 생각하는데 왜 용기가 필요한지. 독일 예를 들어서 얼마 전에도 뭐 폭스바겐 그 배기가스 그 조작이 있었는데 폭스바겐도 독일에서 그만큼 큰 업체잖아요.
조작사건.
우리나라에서 제일 중요한 업체 중 하나인데요. 그래서 이런 스캔들 때문에 엄청 독일에서 욕먹었어요. TV에서도 신문에서도 좀 확인해 보니까 뭐, 좀 폭스바겐 한번 좀 봐줘야 될 것 같아요. 뭐 다른 방법이 없었나 봐요. 뭐 이런 스토리가 하나도 없거든요. 오히려는 정부는 왜 폭스바겐 이렇게 보호하는가, 벌금 더 많이 시켜야 되지 않을까, 뭐 그리고 사람들 정말 감옥으로 보내랬냐, 뭐 오히려는 완전히 여기서 볼 수 있는 게 거의 180% 반대인 것 같아요. 그래서 한국에서는 제대로 배우지 않은 것 같아요. 뭐 약간 항상 똑같은 이야기 또 나오고 또 나오고. 그래서 여기는 그 사람들도 뭐 그냥 아주 심각한 문제 아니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누가 그 수십 년 동안 감옥 갈 만한 일 아니라고 생각하고, 근데 이거 바로 그 경제 핵심이잖아요. 그래서 이런 거는 더 이상 못 믿으면 이거는 모든 국민들 위해서 그냥 삼성 그 주식 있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한테 되게 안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어요. 저도 이런 거 그 폭스바겐 문제 때문에 많이 느꼈어요. 폭스바겐 그냥 주식 있는 사람한테만 힘드는 게 아니고 아니면 이런 차만 있는 사람 하지 않고 더 이상 사람들 독일 기술 믿을 수 없다. 아니면 그 전에는 독일 사람들 뭐 절대 거짓말 안 한다. 아니면 독일 사람 항상 똑바로 한다. 그래서 요새는 제가 말하면 뭐, 아, 전 독일 사람이니까 믿을 수 있어요. 에이, 설마 그냥 폭스바겐 다 거짓말했잖아요. 뭐 그래서 정말 그 나라 자체가 얼마나 상처받는지 그거는 오히려 나중에 보면 더 심각한 문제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해요.